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이제 내일 이번 주 마지막이죠. 뉴로핏의 상장일입니다. 앞서 상장한 엘에스스펙과 도우인시스 모두 좋은 결과 나왔는데요. 과연 내일 더 놀랄만한 결과가 나올지 오늘 최종 점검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상장 내용 바로 보겠습니다. 뉴로핏은 자기 공명 영상 엠알아이라고 하죠. 그리고 피이티 등 이런 영상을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뇌 질환을 진단을 합니다. 알츠하이머병 등이 해당이 되고요. 어, 요즘 핫했던 에이아이 관련주로 볼 수 있지만 에이아이 섹터 자체가 최근에 또 주춤하네요. 섹터빨로 갈 수 있었던 게 <laughs> 지금은 또 애매해졌습니다. 주관사의 미래에셋증권이었고요. 공모가 만 사천 원, 시총은 천육백억 정도 됐습니다. 수요 측에서는 참여 경쟁률 높았고 확약도 십 퍼센트를 넘겨서 좋았지만 유통금액은 오백억대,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 여기 기관 최종 확약이 나왔는데요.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수요 측에서 나왔던 것보다 두 배 이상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 중에 삼 개월과 육 개월에 또 많이 몰리면서 좀 길게 보는 일부 기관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점 좋아 보이고요. 유통 물량은 약 삼백칠십일만 주 정도. 하지만 기존 주주가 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최종 유통금액 오백십구억까지는 줄였습니다. 어, 너무 무겁거나 또 가볍지 않은 평이한 수준이네요. 세부적인 유통 물량 구성을 보면 벤처금융이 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기관과 개인이 십삼 점 육 퍼센트, 신탁과, 어, 기타 등등 약 사 퍼센트가 됩니다. 벤처금융의 투자 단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외 일 개월 뒤부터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기존 주주 투자 단가 바로 보면요. 이십 년 일월까지 가격은 모두 만원 미만대 낮고요. 그 이후 유상증자에선 만 오백삼십오 원으로 모두 동일합니다. 공모가 만 사천 원 대비 약간 낮은 수준인데요. 어쨌든 기존 주주 물량은 초반부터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 초반 시초가 형성이 허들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실적과 공모가 보게 자, 그럼 실적과 공모가 볼게요. 바이오 장비 기업이니만큼 투자에 집중하고 있어서 적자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십오 년 반기 실적 매출과 이익 역시, 어, 그렇게 높지 않죠. 아직은 이런 규모 자체가 적습니다. 기업에서는 이십칠 년 구십일억 수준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 과정 보면요, 의료정보, 또 소프트웨어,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분석 서비스 매출을 하는 곳 두 곳을 선정을 했는데 유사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아요. 게다가 비교군도 적어서 이들의 피이알을 그대로 적용해서 보는 건 크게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보다 의료영상 에이아이 사업이고 기술 특례로 상장한 곳들 어, 이렇게 있어서 이 다섯 곳과 비교를 해봤어요. 루닛이 대장주로 볼 수 있는데 이미 매출이 오백억대로 잘 나오고 있어서 그런지 피에스알이 높고 시총도 일조가 넘어가요. 뷰노도 매출이 이백억대 수준이라서 현재 뉴로핏과의 비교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 외 이렇게 시총 천억 전후 어, 이들 세 곳이 있는데 이들 중 그나마 딥노이드가 매출 백억대로 많은데 피에스알이 십일 점 칠 배밖에 안 됩니다. 그 외 두 곳도 시총이 천육백십육억과 구백사십사억으로 크지 않아요. 뉴로핏 시총과 차이가 거의 없는 만큼 사실상 경쟁사 대비 그렇게 저렴한 공모가는 아니라고 봤었고요. 상장일 수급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최근 상장한 도우인시스의 주가 흐름을 보면요. 무거움에도 불구하고 초반 수급 많이 들어왔습니다. 시초가 칠십 퍼센트, 최고가 팔십사 퍼센트로 기대보다 높았는데요. 다만 고가와 갭이 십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리고 이후에 빠르게 하락 전환을 했고요. 단순 수익률도 좋지만 초반 이후에 가격을 크게 올려줘야 단타 수급이 어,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점이 상당히 아쉽네요. 내일 기대 이상의 수익률로 만약 시작한다면 빠른 대응 필요할 수 있어 보입니다. 뉴로핏은 유통금액 오백십구억이고 어, 앞서 상장한 아우토크립트와 도우인시스는 칠백에서 팔백억대로 훨씬 어, 이번이 가벼운 편이죠. 시초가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을 하고요. 저는 더블선에서 정리해 볼 생각입니다. 도우인시스가 기대보다 높은 가격이 나와서 도우에 집중할 걸 하는 이런 아쉬움이 예, 늦게나마 생기긴 하지만 공모주는 상황에 맞게 잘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대를 조금 낮추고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청약 결과도 리뷰해 볼게요. 균등은 구십 퍼센트 확률 한 주 추첨이었고요. 비례는 증거금 육 점 칠삼조가 들어와서 천육백구십이만 원 정도 필요했습니다. 그럼 파킹이자 이십삼 퍼센트, 대출은 오십팔 퍼센트 이상 되어야 수익이 될 수 있고요. 가성비로 하신 분들 어, 한 주 이천사백 주 추첨이 있지만 확실하게는 이천육백 주가 됐고요. 천팔백이십만 원, 파킹이자 십육, 대출은 삼십구 퍼센트를 넘기면 수익이 됩니다. 대출 청약한 분들도 수익 가능성 커 보이는데요. 참고해서 내일 잘 매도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주가 범위 보겠습니다. 뉴로핏의 공모가는 만 사천 원이고요. 최소 팔천사백 원에서 오만 육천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저는 팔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로 보는데요. 이때 주가는 이만 오천이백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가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단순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상장 정보 알아봤습니다. 내일 상장하고 나면 이제 청약은 하나스펙 삼십오 호가 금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 청약을 진행합니다. 하나스펙은 어, 다음 주 청약인 아이티캠과 겹쳐서 자금을 분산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엘에스스펙 좋은 결과 나왔고 단독 상장인 만큼 스펙도 꼭 청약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내일 잘 매도하시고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